아, 이게 언제 꺼졌던데? 거기 안 뗐건네. 조용기. 아버지를 케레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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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여레스 케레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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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여레스 케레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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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케레베. 이렇게 중간에 의자 해서 기도해라고 이제 이렇게 중간중간 의자 해놨네. 좋네. 주여레스 케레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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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제단 다 해놓고. 내려왔네. 영광 영광. 저녁 야경 모습입니다. 영광 영광 할렐루야, 영광 영광 할렐루야, 영광 영광 할렐루야. 그 승리하리라. 승리했다. 우리는 공산주의 주사파 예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. 파쇄될지어다. 주여 예수 케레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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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여 예수 케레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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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여 예수 케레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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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여 예수 케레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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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여 예수 케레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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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케레베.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. 예수 이름으로, 예수 이름으로. 주여 예수 케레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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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케레베. <laughs> 오늘의 무대. 주여 아버지. 산기도 아직도 하고 있어 사람들. 일어나 빛을 발하라. 할렐루야.
참 제목을 예쁘게 이거를 사가지고.
응?